마라나타, 주님이 지금 오십니다. 오늘 하루도 귀한 종말론적인 긴장감을 가지고 오늘 이 하루가 하나님이 주신 최고의 날이다. 또 나에게는 마지막 날이 될 수 있다. 이런 마음으로 인식하며 살아가면 아마 굉장히 귀한 하루가 될 것이고 또 우리 앞에 어떠한 문제도 문제가 되지 않음을 깨달을 것입니다. 성경과 하나님 관점은 두 가지입니다. 우리 전 세계 인구가 칠십팔억이 넘는다고 하는데 그 아무리 많은 인구 중에서도 두 부류가 아, 있습니다. 그 두 부류는 이 성경적인 관점, 하나님의 관점인데 사실은 그 속에, 그 인구의 그 사람 속에 하나님의 아들이 있나 없나, 다시 말하면 생명이 있나 없나, 영생이죠. 우리가 쉽게 말하면 예수 믿는가 예수 믿지 않는가, 이 두 부류로 보는 것이 맞습니다. 오늘 내가 진정 크리스찬이라면 이 두 부류를 보는 눈이 있어야 합니다. 그런 가운데서 믿지 않는 영혼들이 보이고 또 안타깝고 또 믿는 자로서의 존재감과 정체성을 찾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늘 두 가지입니다. 세상 나라, 하나님 나라. 오늘도 하나님 나라 안에서 세상 나라를 바라보면서 그 세상 나라를 정복하고 다스리는 은혜가 충만히 넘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 앞에 앉았습니다. 말씀으로 듣게 해주시고 또 그 듣는 말씀에 순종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순종하겠습니다. 말씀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고 기도합니다. 아멘. 이월 삼일 수요일 새벽기도 큐티 나눔 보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사도행전 팔 장 십사 절에서 이십오 절 말씀입니다. 우리 화면을 보면서 함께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예루살렘에 있는 사도들이 사마리아도 하나님의 말씀을 받았다 함을 듣고 베드로와 요한을 보내매 그들이 내려가서 그들을 위하여 성령 받기를 기도하니 이는 아직 한 사람에게도 성령 내리신 일이 없고 오직 주 예수의 이름으로 세례만 받을 뿐이더라. 이에 두 사도가 그들에게 안수하매 성령을 받는지라. 시몬이 사도들의 안수로 성령 받는 것을 보고 돈을 들여 이르되,
이 권능을 내게도 주어 누구든지 내가 안수하는 사람은 성령을 받게 하여 주소서.
베드로가 이르되,
네가 하나님의 선물을 돈 주고 살 줄로 생각하였으니 네 은과 내가 함께 망할지어다. 하나님 앞에서 네 마음이 바르지 못하니 이 도에는 네가 관계도 없고 분깃될 것도 없느니라. 그러므로 너희 약함을 회개하고 주께 기도하라. 혹 마음에 품은 것을 사하여 주시리라. 내가 보니 너는 악독이 가득하며 불의에 매인 바 되었도다.
나를 위하여 주께 기도하여 말한 것이 하나도 내게 임하지 않게 하소서.
두 사도가 주의 말씀을 증언하여 말한 후 예루살렘으로 돌아갈새 사마리아인의 여러 마을에서 복음을 전하니라.
십사 절 우선 보겠습니다. 예루살렘에 있는 사도들이 사마리아도 하나님의 말씀을 받았다함을 듣고 베드로와 요한을 보내매. 이 예루살렘 교회에서 들어보니까 이 빌립이 사마리아에 가서 전도를 했는데 이 사마리아의 영적인 분위기의 대표적인 사람이 마술사 시몬이라는 사람입니다. 이 시몬이 전도를 받았습니다. 그래서 빌립을 따르게 되고 또 그로 인해서 많은 기적과 표적이 일어나면서 사마리아의 남녀가 다 침례를 받았다. 이제 그런 소식을 들었습니다. 어, 유대인들이 사마리아를 굉장히 무시해버리고 또 피가 섞였다고 상종도 하지 않았던 때에 이 사마리아에 복음이 들어가서 사마리아 사람들이 예수를 믿기 시작했다. 사실은 예수님이 처음에 우물가에 사마리아 여인을 만났을 때부터 그 우물가의 여인이 복음을 예수를 만났다는 것을 전하고 다 예수님을 따랐던 그런 적이 있습니다. 그것이 아마 토대가 됐겠죠. 그런데 빌립이 가서 전도를 하니까 이 사마리아에도 복음이 전해지는 것을 예루살렘 교회에서 들었습니다. 그래서 베드로와 요한을 파송하는 것보다 파견을 했습니다. 잠시 그 상황을 보고 돌아오라고 하는 그런 내용으로 이제 파견을 했습니다. 그 내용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들이 내려가서 그들을 위하여 성령 받기를 기도하니 이는 아직 한 사람에게도 성령 내리신 일이 없고 오직 주 예수의 이름으로 침례만 받았, 받을 뿐이더라. 예, 침례를 받았는데 아직까지 성령을 받은 것도 없고, 그러니까 예수를 진정코 믿지 않는 분위기, 뭔가 모르면서 그냥 뭔가 이렇게 기적과 표적을 보면서 거기에서 따라오는 그런 분위기를 우리가 짐작할 수 있습니다.
이에 두 사도가 그들에게 안수하며 성령을 받은지라. 이것은 어, 여기에 십칠 절에 안수하며 하는 이 안수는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다리를 놓는 도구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안수한다는 게 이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하나님이 안수하는 자에게 authority를 줍니다. 권위를 주고 그 권위가 안수하는 자의 권위가 아니라 하나님의 권위가 안수하는 자를 통해서 안수받는 자에게 들어가는 그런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안수하는 자의 능력이 아니고 전적으로 하나님의 능력을 전달하는 역할을 하는 것이 안수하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어, 대부분 어, 목사님들이 많이 세워지죠. 그것은 이미 검증되었고 또 하나님의 사람이라는 것을 다 아는 것이기 때문에 목사님들이 많이 안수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에 두 사도가 그들에게 안수함에 성령을 받은지라. 이것은 예수님을 진정코 영접하고 예수님을 진정코 믿었다는 의미를 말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특별히 또 이 지역을 사랑해서 베드로와 요한을 통해서 진정코 예수 믿는 자를 정말 많이 또 하나님의 계획 속에서 확장시켜가는 그런 상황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빌립에게 전도받은 마술사 시몬이 빌립을 따라다녔거든요. 그리고 예수를 믿었다 그러고 따라다녔는데 그때 같이 침례도 받았습니다. 이제 그런데 이 시몬이 지금 이런 말을 합니다. 십팔 절입니다. 시몬의 욕심이죠. 사도들의 안수로 성령 받는 것을 보고 돈을 들여 이 권능을 내게도 주어 누구든지 내가 안수하는 사람은 성령을 받게 하여 주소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 참 어, 놀라운 도전인데 빌립에게 전도된 이 시몬이 진짜 예수를 안 믿었다는 증거가 여기에서 나타납니다. 어, 그, 그, 빌, 이 시몬은 어디에 관심이 있는지를 우리가 아, 지금 어, 볼 수 있습니다. 베드로가 이르되 네가 하나님의 선물을 돈 주고 살 줄을 생각하였으니 네 은과 내가 함께 망할지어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서 네 마음이 바르지 못하니 이 도에는 네가 관계도 없고 복음은 네하고 관계없고 분기 축복도 네하고 관계가 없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자, 시몬이 이 능력 있는 마술사였습니다. 이 저, 사마리아에서. 그래서 사마리아 사람들이 많이 따랐습니다.
다시 말하면 이 사마리아의 영적 분위기가 시몬의 마술에 좌우된다 해도 어, 과언이 아닌 그런 내용, 어, 그런 분위기로 어, 갔습니다. 그때 이제 빌립이라는 사람이 나타나서 하나님 나라와 복음을 전함으로 표적과 기사가 일어나는 것을 이 시몬이 보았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이 그 빌립의 말을 추종하고 또 거기에 이제 예수 믿고 침례를 받는 모습을 보면서 욕심이 났습니다. 이때까지 내한테 내가 권한이 있고 권력이 있고 능력이 있어서 많은 사람이 나를 따랐는데 어 이거 안 되겠다는 생각이 드는 거죠. 이것을 목격한 시몬도 이제 본인이 그냥 침례도 받고 어, 그 빌립을 따라가겠다. 근데 그때는 꼭 믿은 것 같은데 이 상황을 보면 이 시몬은 정말로 예수 믿는, 믿은 것이 아니고 예수에 관심이 없었습니다. 어, 오직 그 행하는 기사와 권능과 능력에 관심이 있었고 이것이 자기 것이 되면 훨씬 더 많은 사람이 나에게 복채나 돈을 주고 어, 나를 따르겠다. 그래서 이 돈벌이, 엄청난 돈벌이가 되겠구나 라는 것에 관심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에게는 예수 그리스도가 필요한 것이 아니라 꼭 필요한 것은 더 큰 권능이 필요했습니다. 그래서 어, 실제로 돈벌이죠. 그래서 어, 이런 시몬의 모습이 오늘 본문에서 왜 이렇게 자세하게 말씀하고 있느냐 하면 예수 믿은 것, 빌립에 의해서 예수 믿은 것 같은데 생활하는 모습은 예수 믿는 것이 전혀 아니었습니다. 이것이 오늘 우리에게 말씀해 주는 내용입니다. 실제로 예수 믿는 것 같습니다. 우리도 실제로 예수 예배드리고 다 합니다. 예수 믿는 것 같습니다. 근데 내 삶을 보면 예수 안 믿는 삶으로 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우리의 진정한 관심이 어디에 있느냐? 단지 예수 그리스도에만 관심이 있느냐? 아니면 예수 그리스도를 통, 통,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능력을 빌어서 뭔가 취득하고 뭔가 성취하고 하는 데에 관심이 있느냐? 이것이 오늘 우리 신앙을 자가평가하는 데 굉장히 큰 잣대가 되겠습니다. 시몬과 같은 사람들이 예수 믿는다고 하는 사람 중에 많습니다. 여러분 한번 오늘 이 말씀을 다시 한번 묵상하면서 나 자신을 바라봤으면 좋겠습니다. 다시 말하면 시몬의 문제는 그는 스스로 큰 자라고 말했습니다. 이 큰 자라고 말한 것은 사람들도 자기 자신을 자신의 능력에 따라왔기 때문에, 그러나 더 큰 욕심이 있었거든요. 오늘 우리는 돈을 벌어도 더 많이 벌고 싶고 또 권력을 가지도 더 큰 권력으로 또 성공하고 싶고, 이런 것이 세상 가치관이거든요. 이 세상 가치관에 도취되어서 거기에 계속해서 따라가고 거기에 따라서 자식 교육시키고 하는 예수 믿는 사람이 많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우리가 다시 한번 더 돌아보기를 원합니다. 이십이 절 한번 보시죠.
어, 그러므로 너의 이 악함을 회개하고 주께 기도하라. 혹 마음에 품은 것을 사하여 주시리라. 오늘 우리가 이런 시몬과 같은 삶, 예수 믿는데도 불구하고 관심은 따로 있고 예수님에 전혀 관심이 없고 말은 예수 예수 하고 막 그러지만 그 능력을 조금 빌어서 오늘 우리가 좀 더 편한 생활, 좀 더 사회에서 알아주는 삶을 살기 위해서 예수를 믿고 있, 있다고 한다면 여러분 다시 한번 더 생각하고 오늘 이 말씀에 우리가 회개해야 합니다. 이것이 악함이라 그랬거든요. 예, 뭐 악한 짓을 해서 악한 것이 아니라 이 자체가 악하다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 믿는 우리는 이것을 돌이켜서 오늘 하나님이 우리에게 해주시는 말씀으로 받고 한번 돌이키면 좋겠고 또 회개하고 주께 기도하라. 내가 보니 너는 악독이 가득하여 불의에 매인 바 되었도다. 여러분, 예수님에 대해서 진정코 예수님을 바라보고 예수님의 관심이 없이 예수님의 능력을 빌어 하나님과 예수님을 운운하면서 또 언급하면서 거기에 뭔가 자기 유익을 위해서 취하려고 하는 이것이 성경에서는 악독 불의라고 이야기합니다. 이것이 큰 죄죠, 사실은. 이것이 빨리 우리가 회개하는 내용이 돼야 됩니다. 우리는 예수 오래 믿으면 회개할 것이 없는 것 같습니다. 불신자는 막 돌아와갖고 회개할 것이 너무 많은 것 같고 예수 믿는 사람은 회개할 것이 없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죄의 본성은 이 땅에 사는 동안은 계속 있기 때문에 우리는 계속해서 이것을 들춰내고 하나님 앞에 회개하는 자세가 되어야 되고 회개의 기도가 나와야 합니다. 여러분, 저는 목사잖아요. 회개할 게 너무 많습니다. 그리고 부족하고 연약한 모습을 말씀을 비추어서 늘 발견합니다. 그러면서 이 삶이 과연 목사의 삶인가? 정말 내가 진짜 목사라고 하는 것인가? 라는 어, 정말 절망감이 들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말씀 앞에서 회개하고 다시 일어서는 것은 주님이 주신 능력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도 회개를 자꾸 어, 할 것을 찾아내고 기독교 이 접해서 오래 믿은 사람들, 특별히 장로님 오래 하셨거나 목사님 오래 하셨거나 권사님 오래 하셨거나 이런 분들은 뭐 계속 봉사하고 열심히 하기 때문에 뭐 회개할 게 별로 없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장로님은 회개할 것이 좀 있습니까? 글쎄요, 기억은 잘 안 나는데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정말 잘못됐다는 게 아니고 그분이 하나님 앞에서 얼마나 부족하면서 또 하나님 말씀에 내 마음에 어떤 죄를 짓고 행동을 죄를 짓는 이런 것이 아니잖아요. 정말 내가 그래도 예수 믿는다 하지만 내 행동이나 내 생각은 아직까지 물질에 얽매여 있지는 않는가.
또 내가 사모하는 것이 과연 무엇인가? 정말 내 건강을 위해서 벌벌 떨고 앞으로 노후 대책을 위해서 벌벌 떨고 또 자식에 얽매여 있고 내 하는 사업에 막 얽매여 있고 누가 돈을 좀 손해보면 화가 나고 이런 것들, 예, 이런 것들이 오늘 우리의 삶에 모든 것이 회개할 것입니다. 여러분 아마 많을 겁니다. 저도 마찬가지고요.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저도 회개하는 내용을 많이 찾았거든요. 함께 회개했으면 좋겠습니다. 시몬이 대답하여 이르되 나를 위하여 주께 기도하여 말한 것이 하나도 내게 임하지 않게 하소서. 이 시몬이 회개하는 것을 아마 받아들이고 시몬도 돌아온 것 같습니다. 이 영적 특권을 이렇게 돈으로 살 수 있다고 생각한 최초의 사례가 되겠습니다. 아, 여러분 시몬이 그런 아, 그 사람 그 참 나쁜 사람이다 이런 게 아니고 영적 특권이나 영적인 것을 이용해서 자기의 유익을 바라는 이런 것들의 최초 사례니까요. 이것이 성경에서 본이 되어야 합니다. 그래서 이것이 나의 모습이 아닐까, 또 교회 안에 있는 모습이 아닐까를 다시 한번 더 돌아보면서 오늘도 하나님 안에서 내가 예수를 믿는다고 하지만 시몬처럼 예수에는 관심이 크게 없고 그러니까 예배 이런 것 많이 등한시하고 그러면서 큰 고난이나 아니면 돈벌이나 예수, 예수 믿으면서 내 안위나 평안이나 이런 것들에 관심이 더 있지 않는가라는 것을 한번 생각해 보면 좋겠습니다. 오늘 핵심 구절은 우리에게 들려주는 말씀 이십일 절 이십이 절을 한번 보면 좋겠습니다. 이십일 절 이십이 절을 보면 하나님 앞에서 내 마음이 바르지 못하니 이 도에는 네가 관계도 없고 분깃될 것도 없느니라. 시몬 같은 그런 마음으로 신앙생활 하면은 구원과도 관계없고 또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도 전혀 관계가 없다는 말을 합니다. 그리고 그러므로 너의 이 악함을, 악함이라 그러죠. 예, 악한 짓도 안 했는데 지금 악함이라 그럽니다. 그리고 회개하고 주께 기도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가라는 것을 오늘 우리에게 말씀해 주는 것입니다. 아, 참 어, 많은 것을 어, 오늘 말씀해 주는데 핵심은 어, 이겁니다. 어, 우리가 세상을, 세상의 권세를 복음의 권세로 어, 이겨야 되는 게 또 우리고 또 우리가 받은 사명입니다. 그런데 오히려 어, 세상의 권세와 세상의 가치관에 따라가면서 나는 예수 믿고 있다. 이 말이 안 되는 거잖아요. 예. 이것을 율법으로 생각하지 마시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얼마나 하나님의 은혜가 크고 또 하나님의 능력이 얼마나 큰지를 다시 한번 더 생각하면서 적용해서 결단해서 오늘 하루도 정말 하나님의 능력 가운데서 내 자신을 발견하고 부족한 거 있으면 회개하면서 그 능력을 함께 누리는 그런 귀한 하루 되기를 소망해 봅니다.
세상은 두 부류라 그랬죠. 예, 예수 믿나 안 믿나, 예, 이런 거죠. 그러면 어, 오늘 이 내용에서도 두 부류가 나오잖아요. 항상 성경은 두 부류입니다. 두 부류에 대해서 말씀합니다. 예, 베드로와 요한의 하나님의 능력, 정말 어, 이 하나님의 권세, 그 다음에 시몬을 대표하는 세상 가치관, 세상 권세, 이 세상 나라와 하나님 나라가 이렇게 극명하게 딱 나누어지는 말씀을 하잖아요. 세상 가치관을 가지고 있느냐, 기독교 가치관을 가지고 있느냐. 이 세상 가치관은 성공주의, 물질 만능주의, 성공지향, 이런 것이죠. 그런데 우리 기독교 가치관은 오직 복음, 영원한 생명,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자녀된 정체성, 존재감, 뭐 이런 것이죠. 그것이 모든 것을 해결하니까요. 오늘 이 결단과 적용을 좀 우리가 보면, 나는 시몬의 하루를 살고 있지는 않은지, 시몬과 같은 모습으로, 또 세상 가치관에 나는 기독교 가치관을 가져야 되는 사람인데 예수 믿으면서 세상 가치관에 이끌려가고 자녀들에게 주변에 그런 모습으로 비춰지지는 않는지 한번 돌아볼 필요 있고요. 그런 가운데 복음을 가진 하나님의 자녀로서 한번 인식을 다시 한번 더 하고, 이 복음의 능력이 세상의 어떤 능력도 이긴다는 이 확신 가운데서 오늘도 복음으로 정복하고 섬김으로 다스리는 귀한 하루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승리합시다.